안녕하세요. 오늘의 영상 일기입니다. 오늘은요, 이제 만차랑단호박 수확 후에 넝쿨을 쉽게 걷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 일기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서리가 와서 잎이 전부 다 이제 주저앉았습니다. 그런데 이제 이 다른 호박 같지 않고 이 만차랑단호박은 보시다시피 줄기가 막 설키고 얽히고 설키고 막 이렇게 돼 가지고 이거 이제 그냥 뒀다가 내년 봄에 이 넝쿨 걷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아마 만차랑단호박 농사 짓는 중에서 가장 어려운 것이 바로 이 부산물 넝쿨 걷는 작업일 것입니다. 그래서 좀 쉽게 걷는 방법은 없을까 해서 이제 봄에 이 이제 넓은 두둑이면은 그 고랑을 이 예취기로 이렇게 저 넝쿨을 잘라 가지고 이렇게 저 그 둘둘둘 이렇게 말아서 이런 식으로 그 넝쿨을 걷었습니다. 그런데 봄에 이 예취기로 이렇게 고랑을 이렇게 그 넝쿨을 자르다 보면은 자꾸 그 예취기 날에 엉킵니다. 아주 그 뭐 신경질 날 정도로 자주 엉킵니다. 그래서 이 더 좀 쉽게 하는 방법이 없을까 하고 찾던 중에 이 좀 저는 이제 지난해부터는 이런 식으로 넝쿨이 이제 막 주저앉아서 아직은 이렇게 그 줄기는 그 싱싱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 예취기로 이렇게 그 뭐야 잘라 놓으면은 예취기 날에 그 호박 넝쿨이 엉키질 않습니다. 그래서 좀 쉽게 이렇게 해 놨다가 이제 봄에 넝쿨이 완전히 이제 마른 다음에 이렇게 걷는 거죠. 지금은 이 넝쿨을 걷을 수가 없어요. 왜냐면은 지금 마디마다 뿌리가 나와서 땅에 박혀 있기 때문에 이게 말아지질 않습니다. 걷어지질 않습니다. 그래서 이것을 그 넝쿨이 완전히 이제 마른 봄에는 이게 이제 땅속에 그 뿌리 박았던 것들도 잘 끊어집니다. 그래서 둘둘둘 말아서 이렇게 걷는 방법이 지금까지 제가 몇십 년 동안 만차랑단호박 농사를 져가면서 가장 쉽게 그 넝쿨을 걷는 방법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왔습니다. 또 이것을 봄에 그냥 저 트랙터나 있는 분들은 트랙터로 이렇게 전부 다 막 그 긁어 가지고 이런 식으로 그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. 그건 기계가 있는 분들 얘기고, 저희 같이 기계가 없는 사람들은 뭐 누구 보고 해달라고 할 수도 없고, 참 이게 굉장히 불가능한 일입니다.
그래서 이 넝쿨 걷는 작업을 보다 좀 쉽게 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방법이 있다는 것을 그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지금 이렇게 지금 여기는 전부 다 이렇게 지금 예측기로 지금 이쪽은 지금 잘라놓은 상황인데요. 이렇게 전부 다 그 잘라놨습니다. 고랑마다. 그래서 여기가 지금 한 1000여 평 가까이 되는데, 아마 오늘 오전 중에는 계속 작업을 해야 매듭을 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잠시 좀 쉬는 시간을 이용해서 이렇게 영상으로 좀 여러분들에게도 좀 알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에 영상 일기로 남겨봅니다. 여러분들도 참고하시고 호박 넝쿨 걷는데 좀 보다 좀 쉽게 이렇게 작업을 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 대부분 전국적으로 지금 서리가 내려서 아마 수확이 지금 한창이거나 아니면은 수확을 매듭을 진 이런 상황일 것입니다. 올해 이 작황 같은 경우는, 저 같은 경우는 여기가 논입니다. 여기가 그 7월 30일 새벽에 그 홍수 피해를 입었던 자리입니다. 여기에 1m 50 높이를 해서 물이 휩쓸려 지나가 가지고 저쪽 가장자리 쪽에 백봉 단호박 이런 거 심었던 것들은 전부 다 죽었고요. 100% 죽었고, 여기에 중간중간에 심어 놓은 그 수분수까지도 전부 다 죽었는데, 이 저쪽 뚝에, 저 멀리 뚝에 심어 놓은 제가 올해 수분수종으로 시험하고 있는 저 호박들은 그래도 다행히 이 만차랑 단호박과 함께 살아줘서 이렇게 마디마다 전부 다 휩쓸려 나갔지만은 막 흙에 파묻히고 그런 식으로 했습니다만은 이게 마디마다 새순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6월달, 7월달 그 이 착과가 된 호박들은 하나도 이렇게 수확을 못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8월부터 이제 8월 이후에 열린 이 호박들만을 그 수확을 하다 보니까 그 애호박들이 아주 이 덜 익은 저 그 미숙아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. 그래서 전부 다 그 좀 아주 덜 익은 그 애호박들은 그 올해 애호박 구지를 좀 아주 상당히 많이 만들었습니다. 덕분에. 그래서 아직도 그래서 이렇게 애호박을 땄어도 아직도 이게 넝쿨이 더 주저앉으니까 이런 식으로 그 애호박들이 여기저기 보입니다. 이런 것들도 사실 지금 이렇게 겉 표정을 봐서, 여기를 봐서는 이렇게 시커멓게 지금 서리를 맞아갖고 얼은 것처럼 보이지만 이런 것도 깨트려 보면은 속에는 다 괜찮습니다. 그래서 만차랑 단호박은 이렇게 서리 맞은 다음에 수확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예전에는 저희도 항시 그렇게 해왔습니다. 그런데 올해 최근에 와서는 미리 이 만차랑을 찾는 분들이 있어서 지금 미리 이렇게 수확을 하거나 또한 가을 장마가 있을 때는 9월 중순경에 미리 이렇게 그 마디에서 그 나무와 분리를 해 놓는, 이렇게 물이 먹지 말라고 그렇게 분리해 놓는 이런 식으로 수확을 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올해는 지금 물 잘 빠지고 비료 욕심 좀 적었던 분들은 아주 상당히 이 돌아다녀 보니까 제가 좀 한 대여섯 군데 한번 이렇게 다녀봤습니다. 또한 이렇게 제가 모종 공급을 전국적으로 하고 있다 보니까 그 여러분들한테 전화 오는 상황을 한번 이렇게 참 모아보면은 올해 비료 욕심 없던 분들, 제대로 제가 하라고 하는 대로 이렇게 하신 분들, 특히 제 유튜브나 제 블로그 이런 것을 보고 공부하고서 이렇게 재배하신 분들은 아주 잘 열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저처럼 논에다 심어서 이렇게 물 빠짐이 올해 비가 좀 한번 왔다 하면은 막 100mm 막 이상 이런 식으로 막 오다 보니까 이게 침수가 돼서 이렇게 아무리 습에 강하다고 하지만은 그래도 침수가 오랫동안 되고 한 이런 분들은 이 습에 그러니까 썩은 과들이 엄청 많이 나와 가지고 또한 이렇게 이 습이 많다 보니까 비료를 조금 좀 남들보다 더 뿌렸다 하는 분들은 넝쿨이 너무 무성해 가지고 호박이 썩거나 아니면 착과가 잘 되질 않아서 돌아다녀 보니까 참 그런 현상이 많이 보였습니다. 그래서 올해는 농사 잘 지신 분들은 엄청 잘 졌고 잘 못 지신 분들은 엄청 잘 못 졌습니다. 저부터도 논에 심은 것은 전부 다 완전히 피해를 다 봤습니다. 뭐 여기뿐이 아니고 제가 그 연작장애 때문에 호밀 심고 유채 심고 하고서 그 후작으로 심어 놓은 이런 논은 노타리를 안 치고 그대로 심었더니 물 빠짐이 안 돼 가지고 물이 뭐 한번 비 왔다 하면은 일주일 열흘씩 고여 있으니까 전체적으로 다 넝쿨 자체가 죽어버려서 아주 올해 논에 한 2300여 평 심은 것은 아주 실패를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밭에는 아직도 이렇게 이 정도 서리가 안 맞았습니다. 그래서 지금 밭에는 한번 서리 한번 되게 맞은 다음에 수확을 하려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예치기로 넝쿨 걷기 쉽게 한다고 제가 이 하라는 대로 하다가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이 자갈이 없습니다. 논이기 때문에. 그래서 밭 같은 경우는 자갈이 있는 이런 밭에서는 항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왜냐하면 예측이 날을 땅에 대야만이 이게 넝쿨이 잘라지기 때문에 그런 점을 참고하셔서 첫째는 뭐 이렇게 이 사고가 없어야 됩니다. 안전이 최고니까 그런 점을 유의하셔서 이렇게 넝쿨을 쉽게 한번 걷는 방법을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만차랑 단호박 넝쿨 쉽게 이렇게 제거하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일기로 남겨봤습니다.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